여러분, 여기는 지금 용추폭포 계곡에 이렇게 지금 유리 밑으로 이렇게 폭포가 내려가고 있는 건데요. 한번 보세요. 완전 중국 같은데 온 그런 느낌이죠. 여러분, 대단합니다. 지금요. 느낌이 있어요? 제가 여기 지금 이렇게 발로 이렇게 밟고 가야 돼요. 근데 너무 겁이 나가지고요. 제가 이렇게밖에 못해요. 여러분, 어마무시하죠, 이게 폭포. 진짜 너무 대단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이 깊어가는 가을, 이 소리 들리시죠? 여기 이게 이렇게 바로 이제 빛의 축제라는 거예요. 여러분, 너무 사람들이 또 많이 오네요. 제가 이제 이만 여러분한테 끊을게요. 네, 여러분 안녕.